자신의 사진을 바라보며 불만족스러운 표정을 짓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편집 프로그램을 이용해 자신의 사진을 수정하려 하죠. 가장 먼저 크게 눈에 띄는 점을 제거하는데 그 순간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사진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점이 사라지는데요. 여성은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편집을 계속해보는데 착각이 아니었고 진짜 자신의 몸을 편집할 수 있다는 걸 알아낸 여성. 그녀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죠. 얼굴을 붉게 물들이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조작하지 않았음에도 자동으로 사진이 편집되는데 그것을 막아보려 하지만 마우스나 키보드는 먹통이 되어버렸죠. 결국 양쪽 눈이 모두 지워지고 이제는 더 나아가 입마저 덮어버리는데 더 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노트북을 덮어버립니다. 잠시 꿈이라도 꾼 것처럼 모두 제자리로 돌아와 있었는데요. 엄청난 공포를 느낀 여성은 한시라도 빨리 사람들이 북적이는 장소로 가고 싶었죠. 그렇게 자리를 비우는데 혼자서 작동하는 노트북에서는 편집 프로그램이 실행되어 있었고 이번에는 잘라내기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삭제. 과도한 편집 기능을 이용해 아예 다른 사람으로 변신하는 사람들이 몇몇 있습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사진으로 사기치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으니까 그런 모습을 바라본 편집 프로그램이 화풀이로 참교육을 한 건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아무튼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귀귀무비였습니다. 끝.